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요리하는 라디오 TV의 토민입니다. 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주 조금은 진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께 드릴 내용은 바로 무엇이냐면 할머니와의 추억이에요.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할머니와의 추억 혹은 할머니께서 해주신 요리 하나쯤은 아마 추억으로 간직하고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저도 오늘 할머니에 대한 추억과 할머니께서 해주신 쌈밥, 그 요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럼 오늘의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IMF 때 조금 많이 어려웠었나 봐요. 그래서 저희 집에 이제 할머니 집에 얹혀 살 수밖에 없었어요. 초등학교에서 끝나고 집에 돌아오면 할머니 집에 갔어야만 했죠. 그래서 집에는 할머니만 계시고 부모님은 아무도 안 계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할머니께서 해주신 음식들을 계속 먹었어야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. 근데 문제는 제가 할머니를 정말 너무나도 싫어했었어요. 왜 싫어했었냐면은 저희 할머니께서는 단 하루도 빠짐도 없이 매일매일 화를 내셨던 분이셨거든요. 이래도 짜증을 내고 저래도 짜증을 내고, 그래서 정말 할머니를 매우 매우 싫어했던 저였어요. 하지만 왜인지 모르게 할머니께서 해주신 음식들은 전부 다 싹싹 다 비워가지고 아주 맛있게 먹더라고요. 왜냐면 맛있었으니까요. 그 음식들 중에서 가장 기억나는 게 뭐였냐면 바로 이 할머니의 쌈밥이었어요. 재료는 딱 세 가지였어요. 상추, 밥, 고추장, 혹은 때로는 쌈장. 요 세 가지밖에 안 되었는데요. 저는 그걸 아주 맛있게 먹었었죠. 할매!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? 에이, 그게 맛있지 임마! 맛없어? 에? 아이고, 요렇게요. <laughs> 근데 그 쌈밥이요, 진짜 맛있게 먹었는데요. 이제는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그 쌈밥은 먹기에는 이미 늦어버렸거든요. 할머니께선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더 이상 먹지도 못하고요. <laughs> 이제는 할머니한테 해달라고 쪼를 수도 없어요. 할머니에 대한 불편한 감정들만 남아서 할머니 돌아가셔도 솔직히 그렇게 실감이 안 났었거든요. 근데요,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요, 할머니하고 했었던 그 행복한 기억이요, 그거 하나뿐이더라고요, 진짜. 그게 너무나도 미안하고 죄송스럽고요. 마음이 아팠어요. 저에게는 할머니의 쌈밥이란 저에게 유품과도 같은 것이죠. 그 쌈밥만이 할머니를 떠오르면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오늘 그 쌈밥을 가지고 왔는데요. 상추, 밥, 고추장 싸서요. 할머니께서 해주신 그 맛이 날지 너무나도 궁금하네요. 그 맛이 전혀 안 나요. 네, 전혀 안 나요. 마지막으로 할머니께 영상 편지랑 그리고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메시지 딱 하나 전해드리고 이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할매, 할매 잘 있어? 손자 잘 있어? 할매 요리 솜씨가 엄청 좋았지, 그치? 나 진짜 잘 하고 있거든. 나 사실 J-Creator 면접 때 할머니 얘기했어. 근데 심사위원들이 매우 좋아하시더라고. 그래서 어떻게 된 줄 알아? 어떻게 됐냐면 나 합격했어. 할머니 덕분에 나 손자 합격했어. 합격했어, 합격했어. 나 꼭 유튜브로 성공해서 할머니한테 꼭 보란듯이 보여줄게. 할머니 보고 싶어. 사랑해. 할머니 안녕. 시간이 부족한 사람한테는 가장 필요한 것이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시간입니다. 시간. 꼭 가까이 있어 주시고요. 더 많은 행복한 기억과 더 많은 좋은 추억들로 가득가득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여러분들께서는 꼭 시간이 여러분들의 마음이라는 것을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기억나는 할머니께서 해주신 음식들은 뭐가 있었을까요? 댓글로 적어주셔서 여러분들의 사연을 기다리겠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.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